오늘 후식입니다. 팥빙수랑 꽈배기, 슈크림빵. 팥빙수는 좀 많이 녹은 상태인데 우유 좀 넣고.
맛있어?
음, 음, 음. 와, 이 꽈배기 맛있겠네.
일반 꽈배기가 아니라 페스츄리 꽈배기야.
음, 진짜 내가 이 주 전에 물안경 쓰고 계곡에서 물놀이 한 게 안 믿긴다. 어찌 이리 추워질 수가 있노? 어찌 이리 추워질 수가 있노?
<laughs> 아니, 근데 요즘 날씨가 좀 이상하긴 해. 아유,
배부른 건 걸어서 다 꺼주고 왔는데 또 배부르네.
맥주도 먹어야 되는데?
내가 봤을 때 캠핑장에선 걸으면 안 되는 것 같다. 걸으면 안 되는 것 같다. 아, 니랑 캠핑 못 하겠다. <laughs> 아, 리액션이 없노.
캠핑이 아니라 유튜브를 못 하겠다는 거겠지.
아, 그래, 유튜브 못 하겠다.
용맨이 너무 어색해.
나도 카메라 앞에까지 서기가 너무 힘들었다. 맥주는 텐트 안에서 오순도순.
고순이?
자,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.
짠.
아, 우리 지영이가 예민해가지고 저번에 하류보 야영지 캠핑장을 두 명이서 갔는데 내가 그래 씻고 자라 말을 해도 안 씻고 자더만 다음날에 눈티 방티 쇠방티 돼가지고 어? 오늘은 씻고 자라. 이 선풍기는 나중에 잘 때 이 가스히터를 여기 가운데다가 틀고 잘 겁니다. 그러면 엄청 따뜻한데 이거를 틀고 어 이걸 따뜻한 공기는 천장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잘 때 느낄 수가 없다고.
따뜻한데 얘가 공기순환을 해주는 거지.
듣고 있나? 바람을 밑으로 떨어뜨려 줘야 뜨거운 공기가 싹 깔린단 말이지. 무선 선풍기고 리모컨까지 있어요. 텐트 상단에다가 이렇게 켜놓고 켜주면은 돌아갑니다. 아,
볼래?
봐봐. 글씨도 빼곡하다.
아, 읽으면 안 돼.
<laughs>
원래 나 일기 진짜 안 썼는데, 아, 오빠 나 잠깐 다리에 쥐 지난다? <laughs> 지났어. 꺾어도 뒤로 발을 이렇게 어 그렇게 해야지. 나
때려줘야 돼, 이렇게.
오빠 만나고 나서부터 썼어.
내가 써라 해서 쓴 거잖아. 니랑 내랑
못 받은 떼인 돈이 있을 수 있으니까.
미래를 약속하고 황혼에 접어들 때
확실히 빌려준 돈은 꼬박꼬박 적어.
이제 서로가 일기를 같이 딱 바꿔본다 생각해봐봐.
진짜 욕 다 써놨어. 이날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뭐라 썼냐면 진짜 다들 길 걷다가 넘어져라 <laughs> 이렇게 써놨어.
양반이네. 차에 치라도 알고. 일월 이십일
<laughs> 생일 축하하기로 생일 축하하기도 모자란 하루를 울음과 싸움으로 보냈다.
싸웠나?
<laughs> 기억나?
<laughs> 뭐 지 혼자 일다고 울고.
아, 내용 볼 거 없는데. 그럼 갑자기 눈물이 났어.
고
짐을 가득 실, 실, 싣고.
시 디귿?
어.
오케이.
와우. 오빠, 오빠 받아쓰기 하자. <laughs> 어때?
좀 약해 나.
그럼 이렇게 하자. 서로 서로 하기. 점수. 이 학년 받아쓰기로 갈게. 일 초.
초등학교?
어, 이 학년.
오케이. 다섯 문제 하는 거다.
응. 아버지 코 속에서 울부짖고 있다. 정말 게으르구나. 눈살을 찌푸리다니.
정말 너무 쉬운데?
오빠 거도 쉬웠어.
글을 베꼈으면 안 된다. <laughs> 몇 날 며칠을 놀려 댔겠지요. <laughs> 틀렸나?
아.
게으르구나가? 찌뿌가 아니라 찌푸네.
그 다음.
털레 왜?
어이예요.
어이가 아 처음에 어이로 했는데. 치를 놀려 댔겠지요.
맞죠?
맞아요. 이것도 맞다.
나 받아쓰기 잘하지?
어, 만점이야.
만점. 너는 육십 점.
인생에 육십 점만 가면 돼.
오빠 안 돼, 안 돼 구별해?
그거 유튜브 할 때도 좀 헷갈리더라.
그러면
그만, 아 그만하자.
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약을 꼭
그거는 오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지. 가끔씩 그 막 쓰다 보면 헷갈리는 게 있어서 그렇지. 야, 그때 친구가 그거 좀 하, 구분하기 쉬운 거 알려줬다. 방법.
돼, 돼.
음.
그거 하나 해.
어, 그래.
너, 나 그렇게 구별하잖아.
그렇게 하면 된다더라. 자, 오목 대결. 오목은 내한테 이길 수가 없는데, 지영아. 이 오목 몇 단인데?
삼 단.
나는 고추 단단이다. 와, 전형적인 그건데? 이거 미안한데 내가 이겼다.
왜 또?
오, 에버 판다이. 할매가 두나.
뭐야? <laughs> 뭐야? 소름. <laughs> 졌다.
냄새.
한 판 더. 아, 이거 방금 진짜 내가 이기는 거였는데. 아.
뭘 오빠가 이겨?
공격은 또 다른 수비다.
알지. 그래서 내가 아까 이겼지.
어, 끈질기다 끈질겨. 아, 삼삼권법을 쓸라는데 잘 안 걸려드네 니가. 졌다. 니가 너무 고민을 많이 해. 좀만 쉬자. 음, 지영이가 팩을 들고 와가지고 오늘 하루 마무리는 팩을 붙이면서 서로 자겠습니다. 하나도 안 붙지 여기.
응.
<laughs> 애벌레네. 오늘 추운데 진짜 내가 저 침낭 양보한 거 알지?
괜찮아, 오빠는 강하니까.
내일 뵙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용맨입니다. 이 옆에 꼬맹이들이 바다 가자고 하도 징징대가지고 바다 가서 다 빠뜨려. 아, 바다 진짜 바다 가자는 얘기를 도대체 몇 번 하지? 조금만 더 자자. 모닝 카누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. 커피 먹을래? 여자친구는 지금 상태가 별로라 가지고 지금 출연하면 안 돼. 어, 커피 냄새 좋은데? 커피를 계속 따뜻하게 먹으려면 요거를 해줘야 돼.
그냥 커피가 식기 전에 빨리 마시면 안 돼?
일단 맛 한번 보고. 아, 여기 호떡 같은 거 구워 먹으면 진짜 딱 맛있는데. 그 알지? 꿀호떡. 아우,
우리 바다 보러 가자.
머리 떡 안 졌나?
어제랑 똑같은데?
아, 여기는 진짜 내가 봤을 때 차박 캠핑의 성지다. 그치?
응.
아침에 딱 해 뜨는 거 보고. 와, 바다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라. 바다가 어쩜 이리 잔잔하노. 오늘 낚시 잘 되겠다.
잡았다. 복어 한 마리.
이제 라면 먹자. 와, 바다 와, 진짜 깨끗하다. 마스크 좀 더 올렸으라고. 아니, 어, 이렇게 써. <laughs> 그래, 이쁘다. 와우. 이 자리가 그거네. 완전 햇살 진짜 잘 들고. 여기 음식물 쓰레기통 있습니다. 개수대. 근데 여긴 진짜 잘 돼 있다, 맞지?
응.
이게 경상북도로 올라갈수록 이런 데가 많다니까. 포항 위로만 가면 그냥 뭐 야, 여기는 무슨 또 다른 그 다른 사이트 같다. 너무 연출이다. 어?
왜 연출이야? 한 번씩 업어주잖아.
아, 개 무겁다. 진짜 못하겠다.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. 이 정자가 참 이쁘네. 이쪽으로는 완전 차박 캠핑에 펜스 전으로 주차 싹 하고 저녁 되면 요 앞으로 전부 다 차박 캠핑. 아, 제대로다. 자. 음. 와, 진짜 딱 좋다. 짐 적재까지 완료했습니다. 저희가 머문 자리 깔끔하게 치우고 이십 리터까지 필요 없었겠다.
그러게. 오빠는 분리수거 안 되나?
완전 대도네. 자전거 속도랑 똑같은데. 여자친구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여자친구와 캠핑장 일 박 이 일을 마무리하고 이제 다시 부산으로 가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